원드라이브도 그렇고 쉐어포인트도 그렇고 클라우드에 자료를 올려서 사용하다 보니 아무래도 포탈에 로그인을 하고 해당 원드라이브 또는 쉐어포인트에 가서 자료를 봐야 하는 불편함이 있죠. 이때 자주 쓰는 것들은 이렇게 PC에 동기화해서 이용을 하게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도 회사 비즈니스용 원드라이브와 개인용 원드라이브, 그리고 자주 쓰는 쉐어포인트 폴더들은 PC에 동기화를 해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동기화를 하다 보면 PC의 용량을 차지하게 되죠. 너무 많은 동기화는 PC가 느려지게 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PC 용량을 잡아먹기도 해서 용량이 계속해서 줄어들게 되는데요. 이때 이미 너무 큰 폴더를 동기화를 했거나 아니면 동기화를 해뒀는데 더 이상 동기화를 해서 이용하지 않을 경우에 동기화를 중지하는 방법입니다. 동기화 버튼을 누르면 바로 동기화가 되는 것과 같이 동기화 중지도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컴퓨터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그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지금 내 PC에 실행 중인 프로그램들이 보여지게 됩니다. 이 중에서 보시게 되면 파일 그 아이콘을 살짝 마우스로 올리면 어떤 건지 보여주기 때문에 헷갈리지 않으시긴 할 거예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비즈니스용 원드라이브, 개인용 원드라이브, 쉐어포인트가 이렇게 동기화가 되고 있습니다. 자, SharePoint 동기화를 중지를 하기 위해서 쉐어포인트에서 오른쪽 단추를 클릭하면 이와 같은 메뉴가 뜨게 되는데요. 이 중 폴더 동기화 중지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폴더에서 동기화되고 있는 것들이 보여지게 됩니다. 이 중에서 제가 더 이상 동기화를 하지 않을 것을 선택을 하고 동기화 중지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이 쉐어포인트에 제가 동기화해서 사용하는 것 외에 이렇게 제안서 브로셔, 동기화를 중지한 것은 앞쪽에 동기화가 더 이상 되고 있지 않고 제 PC의 폴더로만 남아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폴더를 동기화했던 것을 간단하게 중지하실 수가 있겠습니다.